오늘은 저 빼꼬미를 모셔올 가방을 하나 갖고 갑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그 녀석이 얼마나 추울까요? 그리고 거기 돌 던지는 노인네도 있고 애가 너무 어려서 그냥 놔두기에 너무 마음이 아파서 데려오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늘 제대로 될 수 있게끔 간절히 마음 가, 가짐을 갖고 어, 버스 정류장에 앉아 있습니다. 아직 첫 차는 오지 않았습니다. 아, 바람이 안 불면 괜찮겠는데 그쪽에 가면 또 바람이 부니까 좀 든든하게 입고 나오긴 했는데 춥습니다. 아유, 우리 꽃님이 거기 있었어? 바람불이 두 개 켜졌네. 우리 꽃님이. <laughs> 꽃님아, 기다렸어? 아유, 그 밑에 있다가 내가 부르니까 눈을 뜨니까 파란불이 반짝하네. 아유, 착해. 우리 꽃님이 기다렸구나. 맛있는 거 줄게. 조금만 기다려. 아유, 춥다. 아, 맛있게 먹어. 아유, 추워. 여기 뭐 쥐 다리, 뭐 개구리 다리 이런 게. <laughs> 개구리는 아니구나. 이게 뭔 다리야? 이게 개구리 다리 같기도 하고 뭐 이런 걸 어디서 잡아다 먹고서 여기다 찌꺼기 남기면 되겠냐. 그래도 우리 꽃님이는 그냥 육식만 주로 해. 사료, 저것도 뭐 육식이지만 사료보다는 이런 걸 좋아하니까. 너 그 내가 만들어 놓은 겨울집에 들어가서 자더라. 반갑지 뭐야. 만들어준 보람이 있지. 그치? 꽃님아? 아유, 춥다 야. 얼른 먹고서 따뜻한 데 들어가 있어. 알았지? 꽃님아?
어, 저기 한 마리 있고, 어, 한 마리가 저기 있습니다.
갈게.
추운데 아까 원두막에도 한 마리 보였는데, 아, 어, 저기 한 마리 또 있습니다. 아, 제가 얼마나 춥겠나. 지금 나 뭐 이렇게 껴입어도 추운데 두 마리가 보입니다. 지금 두 마리가. 근데 저 정문급식소에 밥그릇을 다 치워놨는데 어제 나중에 찾았어요. 어디 있는 거. 그 위에 마차 밑에다 누가 갖다 놨어요. 아마 이 여기 여섯 명의 농부가 있는데 싫어하는 사람들이 막 뭐라 그러니까 그래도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이 그쪽으로 옮겨 놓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밥을 그냥 줬었는데 싹 먹었네요. 먹고 물그릇만 있고. 아, 제가 그 밥그릇 있는 데를 찾았어요.
여기 여섯 명 중에 두 명은 고양이를 그렇게 나쁘게 생각 안 한다고 그랬죠. 나머지 사람 중에 두 명은 덤덤하고 두 명은 아주 싫어합니다. 근데 아마 무슨 말이 오고 가고 그러니까 이걸 치워라 그래서 그 좋아하는 사람이 저 위에 저 마차 밑에다 갖다 놓은 걸 제가 찾았습니다. 아, 거기 이로 밥을 주고 여긴 폐쇄하겠습니다. 뭐 안 된다는데 어떡해요. 할 수 없죠. 잘못하면 원두막에도 밥 못 주게 할까봐 걱정입니다. 원두막으로 가겠습니다. 아, 날씨가 매섭네. 배추는 좀 견디는데 무는 추워지면 다 얼어버려요. 원두막에 한 마리가 있습니다. 여기도 한 마리 있고. 추우니까 카메라가 이상하네. 지금 여기 한 마리, 원두막 한 마리, 두 마리가 보입니다. 원두막 위에 물이 얼었습니다. 이걸 깨고 얼었네요. 여기도 얼었습니다. 아, 이거 뭐 깨끗이 닦고 뭐고 할 틈이 없네. 추워갖고. 지금 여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마리, 열한 마리가 있는데, 여기 있던 사기 그릇을 누가 저쪽 바깥으로 내놨네. 저 고양이가 저렇게 물고 가지는 않았을 텐데 왜 고양이 밥그릇에 이렇게 관심들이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마리가 있습니다. 어휴, 다 허리가 아프네. 이거 계속 숙이고 있었더니 여기 씩씩이랑 야옹이. 어우, 이놈 눈 하나가 결국은 눈 하나가 다쳤네. 눈 아프던데. 이거 할킨 거야, 얘. 눈을. 불구로 사네. 아유, 가여워라. 야옹아. 그 니네 엄마가 그랬을 거야, 그거. 아유, 세상에. 자식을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렇게 하는 고양이가. 하나, 셋. 지금 열한 마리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사료 가득, 그리고 물에는 얼어갖고 그 밑에 핫팩을 깔아줬습니다. 아, 핫팩도 많이 해픈데 핫팩도 좀 후원해 주세요. 어, 겨울에 엄청 많이 씁니다.
많이 먹어라. 어, 바깥으로 나가서 접시를 안으로 들여놔야겠네요. 그리고 저쪽 위에 마차 밑에 있는 거 거기다도 밥을 주겠습니다. 아, 정문급식소에 있는 걸 누가 그쪽으로 옮겨놨어요. 아마 호의적인 사람이 옮겨놨겠죠. 세상에 나쁜 사람만 있는 건 아니니까. 아니 왜 밥그릇을 이걸 바깥으로 끌어내놓냐고. 참 희한한 사람들이야. 이걸 왜 끌어내놨어? 이거 빼내기도 힘든데. 아이, 참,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이 마차 밑에다 이걸 갖다 놓은 거, 아, 제가 발견하고 다시 정비를 했습니다. 어차피 저 그 정문급식소 저기에서 여기 뭐 농사짓는 구성원 중에 누가 저거 치우라고 그랬겠죠. 그러니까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이 여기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찾아서 여기다 밥 주고 또 밥 채워주고 물도 핫팩 넣고 다시 줬습니다. 좀 노출된 지역이라 들개나 새들에게 많이 먹겠지만 그래도 배고픈 양이들이 와서 먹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산에서 내려오는 애들도 있으니까. 그리고 요 위에 농사 짓는 구독자님 얘기로는 저쪽 제가 들어갈 수 없게 열쇠로 잠가놓은 그 농장에 고양이가 또 새끼를 낳았다네요. 아마 걔도 이쪽에 와서 밥 먹고 갈 거예요. 누군지 모르지만 여기 들어갈 수 없는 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동네가 고양이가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가겠습니다. 여기, 여기 한 녀석이 지금 좀 밑에 있는데 두 마리가 있나? 거긴 밥 없어. 여기 위에 올라와서 먹어라. 알았지? 갈게. 저기 비닐하우스 주인이 또 나와 있네요. 저기 누군가 어, 두 마리가 있습니다. 몽실이랑 진주가 저 밑에 있습니다. 밥 주겠습니다. 나나가 뭐 이쪽으로 오겠지 뭐. 저 친구 때문에 가지를 못하겠네. 지금 여기 시치미 가족 밥자리에는 지금 몽실이랑 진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습식을 빨리 먹어야지 얼지 않을 텐데, 근데 오후에는 뭐 기온이 올라가니까 괜찮습니다. 물 얼은 거는 버리고 다시 어, 부어줬습니다. 지금 나나랑 구식이가 안 옵니다. 애들이 추워서 안 나왔나? 아무튼 여기다 밥을 줬습니다. 지금 저기 그 비닐하우스 주인 때문에 내가 못 가고 있어요. 어디 보자. 나나랑 구식이가 있나? 바깥에 안 나와 있습니다. 추워서 그런지. 하여튼 여기다 밥은 차려주고 갑니다. 애들이 배고프면 오겠죠.
지금 진주가 나와서 밥 먹습니다. 몽실이도 저 밑에 있습니다. 나올 겁니다. 가겠습니다. 업둥이입니다. 업둥이한테 어, 닭가슴살이랑 추루를 하나 주고 여기 이쪽엔 밥도 채워줬습니다. 얼른 먹어라. 날 추우니까 굳을 수 있어, 얼어서. 빨리 먹어, 업둥아. 아이, 착하다, 우리 업둥이. 얌전히 많이 먹어라. 그, 저, 캔 얼기 전에 먹어야 돼. 알았지? 너도 얼기 전에 먹어. 얼면 딱딱해서 못 먹어. 아, 콧물이 줄줄 흐르네. 물이 다 얼어갖고요. 그 위에 물을 벗었습니다. 이제 햇빛 뜨면 녹겠죠, 뭐. 영상으로 올라간다고 그랬으니까. 계속 영하에 있는 건 아니니까. 보온 물그릇도 좀 더 주문을 해야 되는데 양이 작아서 그거. 아, 겨울 되면은 준비할 게 많습니다. 아유, 소심이랑 구경이 그렇게 하고 있어. 추운데. 어, 어디 안 나가고 있었구나. 추우니까. 어, 어휴, 밥 좀 누가 많이 먹었네. 밥이랑 실어줄게. 어? 잠 기다려. 어, 우리 소심이 춥지? 구경이도 그렇고. 어? 추루들 먹어. 어. 음. 집에 들어가 있으면, 둘이 몸 붙이고 있으면 따뜻하지 뭐, 그지? 응? 어이, 착해. 음, 어휴, 오늘 처음 영하의 날씨라 애들이 좀 동작이 많이 느려졌네. 어휴. 밥 줄게, 일로 와라. 어휴, 방울이. 아유, <laughs> 발라당했어. 아유, 그랬구나. <laughs> 알았어, 밥 줄게, 일로 와. 아유, 우리 방울이. 방울이 있는 데는 따뜻하지? 어. 내 마차만 저쪽으로 피하면 그늘 안 지고 좋아. 여기서 햇빛 쬐고 오전에 추운 거 몸 좀 녹여. 알았지, 방울아? 그리고 내가 만들어 진 집에 들어가서 어, 거기서 좀 몸 좀 녹이고 있어. 물은 안 얼었다, 야, 여기는 햇빛이 비쳐서. 얼었다 녹았는지 어쩌는지.
솔로몬이 저기 있습니다.
<laughs> 솔로몬 거기 외양간 있는 데 있었어? 주변은 담순이 무서워서 못 가고. 이리 와. 밥 줄게. 컴컴이가 안 보이네? 이리 와. 어, 저기 청순이가 여기까지 왔네. 솔로몬 이리 와. 여기 제니.
솔로몬, 이리 와. 영. 어, 청순이, 제니도 마중 나왔어? 어, 그래, 아이, 저렇게. 아유, 우리 제니도 이제 발라당도 할, 하겠네, 좀 있으면. 음. 자, 이리 와. 어, 많이들 먹었네. 솔로몬도 막 뛰어옵니다. 예. 솔로몬은 따로 이 캔을 하나 줬습니다. 오늘 컴컴이가 없네. 여기 토리가 혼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이 녀석이 좀 소극적이야. 저기는 청순이랑 제니가 먹고 있습니다. 아, 이제 빼꼬미한테 갈 건데 빼꼬미를 잘 잡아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잡아서 데리고 가갖고 동물병원 가서 좀 검사하고 그리고 집으로 데려갈 예정입니다. 콩콩이가 어디 갔죠? 안 보이네. 제니랑 저 청순이는 둘이 잘 어울리네. 지금 저 흑돌이가 며칠째 안 보입니다. 콩콩이 거기 있었어? 어, 좋게. 안 보여서 걱정했지. 음, 얼기 전에 먹어라. 콩콩이도 이 경쟁에서 밀려갖고 자꾸 외곽으로 돌아갖고 이쪽에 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음, 캔을 하나 줬습니다. 저쪽엔 또 빼꼼이 무서워서 못 가고, 저쪽엔 흑돌이 무서워서 못 가고, 저쪽에는 <laughs> 담순이 무서워서 못 가고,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우리 컴컴이가. 아유, 빼꼼이한테 가보겠습니다. 빼꼼아, 오늘 집에 가자. 잘 들어가 갖고 가방에. 빼꼼이 어딨나? 아유, 거기 있었어? <laughs> 빼꼼이, 냐옹. 빼꼼이 냐옹이야? 아유, 거기 있었네. 어, 일로 와라. 나랑 가자 오늘. 이리 와. 희동아, 마이콜이 나왔습니다. 얼른 나와서 먹어. 아, 착해. 음. 희동이도 같이 있냐? 어서 나와서 먹어라. 나 가, 저쪽 빼꼼이한테 갈게. 아이, 착해. 우리 빼꼼이, 아유. 음, 너 여기 가방에 잘 들어가야 돼. 괜히 또 튀어나오면 안 돼. 알았지? 우선 밥부터 먹어. 응? 아이, 착해. 우리 빼꼼이, 아이, 착하다. 응, 아이, 착하다. 어, 그랬어? 어, 아이, 착해. 얼른 먹어. 음. 빼꼼이 밥 먹은 다음에 어느 정도 먹은 다음에 집어넣고 잡아가겠습니다.
아, 착해. 밥 먹어, 밥 먹어. 어, 착해. 봄이를 잡았습니다. 잡아서 저 새봄이한테 갔다가 어, 집에 가서 준비해갖고 동물, 아니 저 창고로 가서 동물병원으로 갔다 가겠습니다. 빼꼬마 가자.
아, 그래, 가만히 있어. 엉아 만나는 거야 지금. 어, 새봄이 저기 있네. 어서 온나. 아이, 착해, 우리 새봄이. 아이, 착하다, 새봄아. 왔어? 발라당할 거야? 이게 뭔 소린가? <laughs> 그 놀래서 놀랬어 이놈이. 빼꼬미가 야옹하는 소리에. 이 가방에 있어. 괜찮아. 발라당 안 해? <laughs> 발라당을 안 해? 음. 새봄아, 어디서 아가, 아가장 우는 소리가 들리지? 발라당 할 생각이 안 나? <laughs> 가자. 여기에 빼꼼이라고 있어. 그래도 발라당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옳지. <laughs> 발라당 했네. 가자. 새봄아 가. 응. 아, 착해. 거기서 아가냥 소리가 들려? 어, 빨리 와. 괜찮아. 어휴, 새봄이가 긴장했어. 음. 빼꼬마, 여기 엉아야, 엉아. <laughs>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린가? <laughs> 새봄이가 긴장했어요. <laughs> 발라당도 한 번, 어, 두 번. 그래도 두 번은 했어요. <laughs> 이 와중에 가자. 많이 하라고 안 시킬게. 가자. 아우, 낙엽 봐라, 이거. 어, 여긴 깨끗하네. 여긴 그냥 놔둬도 되겠다. 여기가 아주 저기구나. 끼워봐. 아이고. 새봄 많이 먹어. 여기 아가야가 지금 <laughs> 빼꼼이 그랬어? 아유, <laughs> 많이 먹어라. 어, 어디서 아가야 소리가 들리지? 얼른 먹어. 뭐 사나이 대장부 아가야 소리 때문에 그래. 응? 어, 착해. 자, 여기다 내려놓게. 내가 <laughs> 좀 이상한가 봐요. 음. 갈게. 응? 오늘 빼꼬미가 나랑 저 집에 가야 돼. 병원 갔다가.
동물병원 먼치킨입니다. 빼꼬미 데리고 왔어요. 동물병원에. 검사하고 기생, 기생충이니 뭐 이런 약 좀 타갈라고요.
음, 우리 빼꼼이 놀랬어. 강아지 짖는 소리에. 음. 빼꼼이 건강검진 중입니다. 지금 이 병원에서 키우는 먼치킨입니다. 제 예쁘게 생겼어요. 음. 아무 이상 없이 집에 가서도 저 가을이가 하악질 안 하고 잘 어울렸으면 좋겠습니다. 빼꼼이가 범백 판정을 받아서 지금 이번에 치료 들어갑니다. 살 수 있을 확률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 참 안타깝습니다. 이 어린 게. 저는 집에 가서 다 소독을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빼꼼아, 이겨내자. 알았지? 응, 아이 착하다 우리 빼꼼이.